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은 히트스캔의 하이퍼라이트라는 마우스를 가져왔습니다. 히트스캔이라는 브랜드가 좀 생소하시죠? 히트스캔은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진 브랜드로 레딧에서 개발 계획과 쉘 수요 조사를 하는 등 이 마우스를 위해 일 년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어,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쉘이 나오려나, 뭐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쉘이 나오려나 생각을 했는데 바이퍼 미니를 레이저에서 안 만들어주니 바이퍼 미니 쉘 추천이 가장 많았는지 바이퍼 미니 쉘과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비슷한 느낌으로 나왔는데요. 과연 바미니와 그립감이 비슷한 히트스캔의 마우스는 바미니와 그립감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성능과 클릭압, 기능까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Let's go! 먼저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마우스 본체, 동글, 케이블, 사이즈가 다른 피트 두 개, 설명서로 심플한 구성품인데요. 기본적으로 마우스에 피트는 붙어있지 않고 피트의 사이즈를 골라 붙이는 게 가능한 점은 좋더라고요. 그리고 동글은 기본 일 케이 동글이 들어있어서 팔 케이 동글을 따로 구매해야 했는데요. 일 케이 동글과 팔 케이 동글의 차이는 속도 차이도 있지만 팔 케이 동글은 엘이디가 있어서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빨간색 엘이디로 배터리 상태를 알려주더라고요. 마우스에도 엘이디가 있어서 배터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엘이디 때문에 뭐 동글을 구매하고 안 한다기보다는 속도가 중요하신 분들이 동글을 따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품의 외관 살펴보면 마우스의 컬러는 화이트와 블랙이 있는데 화이트 색상은 깔끔하고 무난한 느낌이 들었고 블랙 색상은 약간 매트한 무광으로 화이트보다는 블랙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는데요. 제품 상단엔 히트스캔의 로고가 그려져 있는데 crosshair를 사십오 도 정도 꺾어놓은 느낌의 그 로고가 심플하면서 꽤 괜찮았고 클릭부는 움푹 들어가서 손을 올렸을 때 손이 쏙 들어간 느낌이 들면서 유격도 없어서 클릭부 자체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이드로 내려오게 되면 우측에는 제품명이 적혀있고 좌측엔 사이드 버튼이 있는데 사이드 버튼의 위치가 좀 낮아서 엄지를 놓기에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마우스를 들었다 놨다 해도 딱히 불편한 느낌이 없었고 실수로 클릭되는 일도 없더라고요. 엄지를 놓는 공간은 적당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품의 하단에는 타공과 함께 두 개의 피트와 전원 버튼, 디피아이 전원 버튼이 있는데 하단에 타공이 있는 제품은 내구성이 약하기도 하고 먼지가 그 사이로 들어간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어, 무게를 줄이려고 이렇게 나온 것 같지만 타공 없이도 이 무게가 가능. 하지만 타공 부분 자체는 단단해서 어디를 눌러도 부서질 것 같다는 느낌은 없었고 제품의 무게는 실제로 측정했을 때 사십일 그램으로 굉장히 가벼운 편인데 너무 가벼워서 그런지 실사용에 조금 날리는 느낌은 들더라고요. 어, 저는 저감도를 사용해서 괜찮았지만 고감도를 쓰는 편집자분은 날리는 느낌 때문에 에임 잡기가 조금 힘들다고 했는데 이 부분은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 피트는 큰 피트와 작은 피트로 따로 동봉이 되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브레이킹한 느낌을 좋아해서 큰 피트를 부착하고 사용했을 때 약간 브레이킹한 느낌의 제동력이 좋아 원하는 지점에 딱딱 멈추는 느낌이 좋게 느껴졌습니다. 코팅은 처음에는 약간 매끄러운 느낌이 들었고 손에 땀이 나니까 딱 달라붙어서 손에 감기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블랙 색상은 사용하다 보니 지문이 잘 묻어서 지문 묻는 게 거슬리시는 분들은 화이트 색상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인 디자인이 모난 것 없이 깔끔해서 개인적으로 호에 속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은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는 Lightning Fast optical 스위치가 사용되었는데 먼저 클릭음을 들어보시면 클릭음은 경쾌하고 가벼운 사운드로 조용한 편이었고 클릭감은 상당히 가볍게 느껴졌는데 직접 측정한 클릭압을 보시면 좌우 편차는 차이가 거의 없이 동일하게 측정이 되었고 다른 마우스들과 비교를 해보면 클릭압이 약한 바부산보다도 가볍게 측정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마우스를 오래 사용해봐도 손의 피로감이 거의 없게 느껴졌고 클릭압이 가볍고 클릭부도 움푹 들어가 있어서 클릭감 자체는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휠은 돌렸을 때 구분감이 또렷하게 느껴졌는데요. 인터넷 페이지를 빠르게 백 번 정도 내려봤는데 휠 튐 현상은 없었고 연속해서 돌린 후에도 손의 피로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잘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센서입니다. 센서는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가 사용되었는데요. 최대 이만 육천 디피아이 육백오십 아이피에스 오십 지로 지금 시장에 출시되고 있는 가장 최고의 성능 센서는 아니지만 삼삼구오 센서면 충분히 고성능의 센서이기 때문에 좋은 센서가 사용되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polling rate는 팔 케이 dongle을 따로 구매하시면 팔 케이까지 사용 가능한데 팔 케이로 설정하고 게임을 한 시간 해보니 배터리가 십오 퍼센트 정도 달더라고요. 경량화에 초점이 맞춰진 제품이라 그런지 이백오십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배터리 시간이 좀 짧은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조금 더 나가더라도 배터리 용량이 큰 걸 선호해서 확실히 배터리 시간이 짧은 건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그립감인데요. 그립감은 바이퍼 미니와 비슷하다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확실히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에이티케이 에프원보다 비슷한 느낌으로 잡았을 때 손에 딱 들어온 느낌이 굉장히 편했는데요. 에프원은 뭔가 엉덩이 부분이 넓어서 손에 꽉 차는 느낌으로 손바닥 오른쪽 부분이 약간 불편했는데 하이퍼라이트는 잡았을 때 엉덩이 부분을 적당히 받쳐주고 손에 쏙 들어온 느낌으로 palm, claw, finger 모든 그립에 다 잘 어울렸습니다. 무게중심도 잘 잡혀있고 코팅도 손에 감기는 느낌이라 그립감 자체는 매우 만족스러웠는데 다른 마우스들과 크기를 비교해보면 마지막으로 기능입니다. 히트스캔 하이퍼라이트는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 motion sync, debounce time, 엘오디 설정이 가능하고 이외에도 ripple control, angle snapping, high performance, 장거리 모드 설정이 가능한데 ripple control은 곡선 보정 모드로 마우스를 곡선으로 이동할 때 손떨림을 보정해주는 기능이고 angle snapping은 마우스를 직선으로 이동할 때 손떨림을 방지해주는 기능인데 이건 사용을 해보시고 본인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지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motion sync와 high performance 모드만 사용해도 충분하더라고요. 오늘 리뷰한 히트스캔 하이퍼라이트의 가격은 마우스가 십이만 구천 원에 팔 케이 dongle은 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같이 구매하게 되면 십육만 삼천구백 원에 다소 비싼 가격인데요. 일 년을 넘게 준비해서 출시한 제품이지만 센서가 최상급의 센서가 아닌 점과 배터리 타임이 짧다는 단점을 제외하고 코팅이나 디자인 자체가 깔끔하고 가벼운 클릭감과 바이퍼 미니를 잡는 느낌과 거의 동일한 그립감이기 때문에 바이퍼 미니의 무선 버전이 출시되기를 기다리셨던 분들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 것 같고 마우스의 크기 자체가 작아서 손이 작으신 분들에게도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실제 사용해보니까 마우스가 좀 작으면서도 손에 감기는 게 꽤 만족스러웠는데요. 큰 걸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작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확실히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요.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의 영상 끝!